안녕하세요. 오늘도 어, 지금 공사 중인 삼각지 공사 현장에 왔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 뒤에 있는 주택이 지금 공사 중인 현장이고요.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공사는 한 일주일 전쯤부터 시작을 했고요. 어, 처음에 철거 공사가 들어가고 난 다음에, 그리고 철거 공사는 이제 문짝하고 문틀하고 싱크대, 그리고 천장에 약간 뭐 곰팡이가 쓴 곳이라든지 그런 것을 다 제거를 하고 나서 어, 그 다음에 이제 도장이 들어간 거죠. 실내에서 일부 필요한 도장 공사가 먼저 들어갔었습니다. 그리고 저번에 동영상 찍을 때 제가 설명을 조금 덜 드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색하다 보니까 제가 알고 있는 사실을 제대로 말씀드리지 않았었던 것 같은데, 잠깐만 조금씩만 더 설명을 드리면은, 지금 이 문짝에서 보이는 여기 그 인터폰이 없앤 자리는 이쪽에 직부등을 달아서 어, 건물에, 건물을 향해서 조명을 쏴준다든지 아니면 바닥을 쏴주면서 간접등을 활용해서 건물이 밤에 봤을 때 훨씬 더 이쁘게 보이도록 해줄 예정입니다. 오늘도 문이 열려 있을 거니까, 이씨, 문을 잠가놨네요. 옆에는 열려 있으려나? 어, 문이 잠겨 있어요. 지금 보시면 예전 저번에 촬영했을 때랑 좀 차이점이 있어요. 지금 보시면은 도장을 다 새로 했습니다. 일단은 비용을 좀 절감시키기 위해서 실내 내부 샤시, 그 샤시가 총 두 개로 되어 있는데요. 외부 샤시와 내부 샤시가 있습니다. 보통은 샤시를 다 교체를 할 때, 샤시를 교체를 할 때 외부와 내부 두 개 다 동시에 교체를 해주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. 근데 이런 경우에는 지금 이 벽의 두께 이런 거와 비용적인 문제로 인해서 어, 외부에 있는 샤시는 그대로 살려두고 내부에 있는 샤시만 교체를 하는 걸로 하였습니다. 하지만 그때 보셨을 땐 이 색이 어, 고동색이라고 해야 되나? 진갈색의, 진갈색의 그런, 어, 진갈색의 색상이었을 텐데요. 지금 여기가 검정색에 가까운, 어, 다크 차콜이라고 해야 되나요? 예, 이 색상으로 변경시켜주면서 멀리서 봤을 때는 훨씬 더 깔끔한 그런 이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창문 청소도 어느 정도 좀 됐고요. 마지막에 입주 청소할 때 한 번 더 정리를 싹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 랩상도 지금 교체 예정이고요. 어, 주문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오늘은 어, 난관에 봉착했네요. 이 키가 어디에 있을라나? 일단은 방송을 좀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